일단 대장장이 갑시다. 어, 그 흑역사가 유부의 읍읍. <laughs> 어? 새로? 아니야. 로드! 로드 하자, 로드. 어, 왜 새로 하지? 귀찮게? 로드가 있는데. 망치 나가신다. 다시 가자. 망치야, 다시 나가자. 대장장이는 말이죠, 휴식이 필요해. 가난뱅이가 될 때까지 휴식을 해야 돼. 그리고 여러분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는데, 오늘이 아마 어, 일 분기의 마지막 정규 방송이 아닐까 싶어요. 이제 저도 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분기 마지막 정규 방송이 될 겁니다, 오늘이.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간다고! 그리고 설정에서, 아니야, 정규 방송이 끝이라는 거지 비정기적으로 할 수도 있죠. 여러분 언제나 예외사항이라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언제나 뭐든지 예외사항이 발생할 수 있는 거고, 어, 네, 그런 거죠. 어, 잠깐, 인사. 어, 인사, 인사. 어, 큰일 날 뻔했어. 엽.
상냥.
아, 아. <laughs> 나도 상냥한 딸이 좋은데 왜 아무것도 안 올라가니? 재도전.
안녕.
이 쓸모없는 도덕성. 하, 그러면은 스케줄을 짜봅시다. 이게 의외로 되게 간단한 게 있었어요.
유리딱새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그냥 인사가 좋아요?
그냥 인사가 좋아요. 상냥 나빠요.
맞아, 그냥 인사가 좋아요. 목수, 목수, 목수만 주구장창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목수 주구장창 합니다. 네, 주구장창 해도 돼요. 괜찮습니다. 어떤 고수는 그림 교실을 제일 많이 해서. <laughs> 어, 저도 그림 교실 갈 거예요, 이번에. 그 센스 올려야 돼갖고.
그림교실 한, 한 이십 번 정도 갈 겁니다. 그럼요. 그림교실 좋아용. 어, 목수만, 목수일만 주구장창 하는 거야. 휴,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갑시다. 너, 너, 씨, 너, 어? 너, 씨, 상태. 너 이 정도로, 잠깐만. 너 이 정도로 아무것도 못해. 치킨 먹자, 치킨. 우리 집 거덜날 때까지 넌 치킨을 먹어야 돼. 어, 우리 집이 마이너스 통장이 돼도 너의 치킨은 아빠가 책임진다. 사실 아빠가 먹고 싶어서 그래. 마이너스 오백 골드까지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찍어야지. 더 산다. 계속 먹어. 이제 더 못 먹어요. 역시 아빠는 가난해. <laughs> 아니, 아빠가 가난한 게 아니야. 우리 집이 그냥 가난한 거야. 너 포함해서. 아빠가 가난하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 너도 가난하다는 거야. 그치, 깽깽아. 응? 빨리 가서 알바나 해. 돈 벌어와, 씨. 어? 너 돈 버는 기계잖아. 빨리 돈 벌어와.
내가 바로
자, 인사 열심히 걸어줍시다.
안
어, 이런.
가난하다고 끝.
어, 좋았어. 아, 기력 안 오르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 기력 이백이 넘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이벤트죠. 어저께 에디터 얘기를 듣고 그 치트엔진 테이블 다운받아서 봤는데, 와, 진짜 쫙 다 세팅해놓은 게 있더라고요.
날 칭찬할 시간이 있으면 좀 더 열심히 일해요.
야, 미안해. 아빠 열심히 일할 일? 음. 야, 아빠가 지금까지 일했으면 됐지 뭘 일을 또 해. 이젠 네가 좀 해. 아빠는 퇴직했단 말이야. 퇴직했으면 이제 일할 때가 아니야. 사람이 쉬려고 퇴직했는데 진짜.
어, 인형이 갖고 싶어요. 얘는, 얘는 좀 인성머리가 안 좋은 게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집이 가난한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아빠한테 날 칭찬할 시간이 있으면 일을 해서 돈을 벌어봐요 이러면서 인형이 갖고 싶대. 백십 골드야 무려. 제정신? 캬, 오지구요 지리구요. 제정신 아니죠?
가난하다고 끙끙거리고 있으면 안 돼요.
정말 대단히. 이제 플러스 통장 됐습니다. 적자 해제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자 끝났어.
날 칭,
아, 미안해. 어, 더 열심히 일해.
날 칭찬할 시간이 있으면.
어, 야, 미안하다. 아빠가 그 콩팥이라도 하나 떼갖고 팔아갖고 어떻게 돈 마련해볼게. 미안해, 딸.
아버지, 가난한데도 상냥하네요.
어, 그렇지. 가난하지만 상냥할 수 있어요. 음, 난 착한 아빠니까. 자, 이제 가난 면했습니다. 어, 현실에서도 돈 없는데 내가 게임에서까지 돈이 없어야겠어? 안 되죠.
상냥한 아빠가 정말 좋아.
난 돈이 좋아. 돈 벌어와. 돈만 있으면 돼.
상냥한,
어, 아빠는 돈만 있으면 돼. 괜찮아. 너 필요 없어.
상냥한 아빠가 정말 좋아.
썩?
아빠,
아, 맞아. 얘 보통 상태에서 그냥 인사해야 돼. 아, 아닌가? 아니다. 인사?
안녕.
그렇지. 아, 도덕성 올라가네요. 쓸모도 없는 도덕성. 저도 조만간에 치느님 한번 영접할 예정입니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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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 도덕성 필요가 없죠?
오늘 너무 날씨 좋다. 이런 날엔 밖에 놀러 가고 싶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일해, 일, 일, 일. 놀러 가는 건 아빠가 대신할게. 넌 일해.
아니,
수학제. 아, 관심도 없는 수학제. 참여하지 마. 넌 시간 낭비야.
안,
그래도 인사, 아니, 대화를 꾸준히 걸어주니까 스트레스가 굉장히 안 쌓여서 매우 좋네요. 자, 양육빈 칠백 골드. 오예.
그래, 어떠냐? 상당히 공사가 많이 진행됐지?
네, 아저씨 많이 진행됐네요. 빨리 완성이나 시켜요.
안녕.
기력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생일 선물은 기력 올릴 수 있도록 편한 옷을 사줍시다.
우와.
음, 갈아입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백 골드를 받고, 그러죠. 기력 많은 행상인으로 도핑이 안 되죠.
안녕.
그래서 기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 스트레스 좀 쌓였나 보네? 이게 스트레스가 한 사십 정도 쌓이게 되면은, 그렇지, 저런 이벤트가 뜹니다. 우주 알고 있어? 우즈베키스탄 여자들은 예뻐. 그렇군요. 쏙쏙.
안,
아, 스트레스 말고 돈, 아, 기력 이 정도면 뭐 돈 잘 버는, 응? 그렇게 잘 버는 것 같지가 않은데?
안녕.
이게 아마 스태미너가 딸려서 그럴 거예요. 스태미너? 그러면 돈 좀 벌어오게 시켜볼까? 우-, 우리 딸 스트레스 많이 받지? 어, 네가 갖고 싶어 하던 거지. 딸이 치킨을 많이 갖고 싶었다고 합니다. 꼭 집에다 모셔놔. 어, 먹지는 말고 집에다 꼭 모셔둘 수 있도록. 알겠니, 딸? 자, 이제 일 잘할 겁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실내도 아주 좋아요. 아빠 생일 한번 그냥 지나, 어? January? 일월이네. 방문 판매! 아주 좋아요. 어? 어, 예술의, 예술의 물엿? 어, 가면찍님 안녕하세요?
맞나? 맞나? 맞겠죠? 아, 제가 좋아할 만한 작품 나왔어요? 됐어? 이, 이거 하나만 사주자. 아, 페어리 펜서. 그게 새, 새로 나온 거예요? 새로 나온 건 아닐 텐데. 어, 아니요. 올릴 거 다 올린 것 같아요. 요정의, 요정이? 어쨌든 저거 물련만 사면 되는데, 어, 스태미나 좀 올려봤습니다. 아, 출시된 지 이틀 됐어요? 페어리 펜서 뭐, 그 다음 시리즈가 나온 건가?
오늘 안녕 하는 인사는 너무 기분 좋아.
F Advent Dark Force. 음흠. 새 시리즈가 나왔구만.
아빠, 생신 축하해요.
어, 고마워, 딸. 단검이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아빠가 단검으로 돈 벌어올게. 하, 또 무술 수치 올라가고 또, 어? 어, 싸움은 하지 마라. 이거 한번 해볼까요? 싸움은 하지 마라. 맨날 이것만 하니까 좀 그래. 싸움은 하지 마라. 싸움은 하지 마라. 오, 전혀 쓸모없는 성품이 올라갔어요.
아, 아,
얘 막 도덕성 만땅 찍으면은 나중에 칼 만들 때 그러는 거 아니야? 어, 도덕성이 너무 높아갖고, 하, 내가 만드는 무기로 다른 사람을 죽일 수가 있다니 안 돼, 난 그렇게 못해 하면서,
안녕 하는 인사는 너무 기분 좋아.
어? 칼이 날이 없고 칼등만 양쪽인 거지. 양쪽이 다 칼등이야. 어? 내가 만드는 무기가 어, 사람을 죽이는 데 쓰다니 그럴 순 없어. 아, 둔기일 수도 있음. 그래서 제가 지금 딱 말하려던 게 막 철퇴 같은 이런 둔기도 사실 물철퇴지, 물철퇴. 어? 딱 머리, 머리 때리면은 머리가 아니라 철퇴가 뽀개지는 수준의 내구도.
안녕,
도덕적이어도 문제야, 사람이 너무. 어? 팔라딘 둔기죠. 음, 둔기죠, 둔기. 아, 그게 어떻게. 어?
목수일도 그럭저럭 익숙해졌어요. 지금은 꽤 인정받고 있다고요.
그렇구만. 어쩐지 돈을 잘 벌어오더라.
걱정하지
어, 좋아. 자, 이번에는 센스가 많이 못 오르지만 괜찮습니다. 학원 다니면 다 오르거든요.
아니,
어, 백곰님 안녕하세요. 어, 씨, 이거, 이거 뭐야, 어? 인사 걸어주는 것도 일이야. 회화교실? 가, 가, 가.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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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회화교실 좋지. 근데 딸 문제가 뭔지 아니? 아빠가 다음에 보내줄게. 약속이야. 이건 꼭 보내줄게, 회화교실. 아니, 백곰님 왜 이상한 거 물 들어왔어요? 응? 이상한 물이 들어왔네? 아, 쇼핑 눌렀어, 실수로.
안녕, 아빠.
어, 저분 이상한 물이 들어오셨어. <laughs>
안녕 하는
조용히 하십시오. 어, 조용히 하십시오. 아이씨.
안녕 하는 인사는 너무 기분 좋아.
기력도 안 올라가는데 이제 인사하지 말아야겠다. 귀찮다. 스트레스 오르면 치킨 사주죠, 뭐. 가면증님 조용히 하십시오. 어, 말 못하게 해드릴 겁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하, 새로운 집 또. 바캉스, 바캉스, 바캉스 좋지. 바캉스 가. 근데 딸 그거 알아? 바캉스는 여름이 아니면은 아빠가 보내줄 마음이 없어. 여름이어야 돼. 치킨 좀 하나 사줍시다. 딸내미 스트레스 저렇게 쌓여서야 어? 일하겠어? 이렇게 치킨 먹여줘야 열심히 일하지. 가서 개미같이 일해서 돈 벌어와.
좋아. 연, 국민연금 아주 좋습니다. 망치 아가씨의 생일입니다. 생일에는 생일 올 줄 알았으면은 아씨, 시집 시집이나 사줍시다.
우와!
음, 센스 올라가네요. 어, 아빠의 딸로서 자격이 있지. 뭘 자기 멋대로 이렇게 상상하는지 모르겠지만 음, 괜찮습니다. 어, 좋아요. 어, 훌륭해, 훌륭해. 어, 아니야, 잘못 눌렀어. 이게 우클릭하면 좀 인터페이스가 빨리빨리 바뀌어야 되는데 그렇질 못해요. 기력, 음, 좋아, 좋아, 좋아. 신년축제 안 나가. 꽃다발이 받고 싶어요. 꽃다발, 얘가 또 어디서 바람이 들어와갖고 꽃다발을 또 뜬금없이 받고 싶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꽃다발 그거 길거리에서 꽃 꺾어다가 만들어도 되지만 특별히 돈을 주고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딸내미가 꽃다발을 너무너무 받고 싶어갖고 아빠 저 꽃다발이 갖고 싶어요 하지, 어? 그렇게 말을 하니까 어떻게 또 아빠 된 자로서 안 사줄 수가 있습니까?
아빠, 생신 축하해요.
꽃다발 받고, 오, 방패. 딱 그거 아니? 단검은 방패랑 같이 쓰는 게 아니야. 방패를 줄 거면은 장검을 줬어야지. 아직 우리 딸이 어려서 그런 걸 몰라요.
그래, 어떠냐? 상당히 공사가 많이 진행됐지?
아, 개꿀 이벤트 너무 좋아. 아, 단검은 가지고 모험을 떠나라. 단검 들고 탐험을 가야죠. 부탁있어. 양말이 필요해요. 아, 시멘트에 또 빠졌구만. 시멘트에 빠졌어 또. 어? 애가 시멘트에 또 빠졌어. 양말 다 버려놨어.
그래. 어?
어, 죄송합니다. 마이크 실수로 쳤어요. 아, 나 돈 많다. 부자다. 좋다. 오늘 저녁들은 맛있게 드셨습니까? 저는 오늘 점심을 대충 먹었더니 배고파서 저녁을 일찍 먹었는데, 아니지, 일찍 먹은 건 아니네. 일찍 먹으려 그랬는데 실패했어요. 그래서 결국 늦게 혼종 파스타를 해먹었습니다. 크림 소스랑, 그러니까 치즈 들어간 음, 크림 소스랑 토마토 소스랑 섞어서 먹었는데 맛있었어. 여기에 베이컨이랑 바지락이랑 이렇게 넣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어? 안 돼! 안 돼, 딸내미. 아, 맛있었어요, 되게. 아빠랑 맛있게 잘 나눠 먹었습니다. 어, 파스타는 그 후 스태프들과 함께 맛있게 노나 먹었습니다. 나 지금 스트레스가 얼만큼이지? 몰라? 그냥 먹어. 어, 야, 미안해. 그냥 먹어, 먹어. 마음껏 먹어. 광산은 많이, 근데 그냥 불량 상태여도 상관없어요. 어, 전혀 상관없습니다. 광산도 많이 보낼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그래. 어떠니? 상당히 공사가 많이 진행됐지?
<laughs> 담배 피워. 방금 거 원래, 기, 원래 기력 올라가는 이벤트인데 도덕성이 올라갔네요.
신경 쓰이니까 질서의 씨앗 사갖고 도덕성 좀 올려서 원래 상태로 돌려봅시다. 그리고 예술의 울버큐. 돈이 너무 많은데? 아니야. 됐, 됐어 됐어.